자, 하루면 관으로 가는 듀얼 챌린지 그 두 번째 2패 요정 공략 시작합니다. 이번 퀴즈는 아주 쉬워요. 상대의 체력은 2900이고 필드가 깨끗하죠.
듀얼리스트로 듀얼이다!
패에 있는 바이런 차저는 무시해주시고요. 2패 요정을 일반 소환합니다. 자, 이어서 펜던트 두 개를 요정에게 모두 장착. 자, 하나 장착하고 다음 두 번째 장착.
카드 페이서
자, 장착 마법이라고. 자, 장착이 다 됐고요. 여기서 이제 요정 효과를 발동합니다. 자신에게 장착된 카드를 파괴하며 상대에게 500의 데미지를 줍니다. 이어서 검은 펜던트 효과 발동! 마찬가지로 500의 데미지를 주고요. 자, 방금 했던 작업을 한 번 더 반복합니다. 자, 펜던트의 데미지 500. 자, 이제 battle phase로 들어갑니다. 직접 공격으로 마무리 정답입니다.